1분에 세 단어 암기하기.
Dense, 밀집한, 빽빽한. 자, 주말이 돼서 댄스장에 가보니까 사람들이 아주 빽빽해요. 그래서 dense, 밀집한, 빽빽한, dense, 밀집한, 빽빽한. Attorney, 변호사. 자, 그러면 좀 어떠니? 친구가 돈 빌렸는데 돈 없어서 안 줬는데 그러면 좀 어떠니? 이렇게 대신 말해주는 사람이 누구예요? 변호사죠. 그러면 좀 어떠니? 해주는 사람 변호사, attorney, 변호사, attorney, 변호사. Avalanche, 눈사태, 산사태. 자, 애가 입을 벌린 채로 취, 애 벌린 채로 취 하니까는 그 소리에 와르르 눈사태가 난 거예요. 애 벌린 채로 취, avalanche, avalanche. 다시 한번 avalanche. 그래서 눈사태 또는 산사태입니다. 자, 어때요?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? 경선식 영단어는 기억에도 굉장히 오래 남습니다.
과학적인 해마학습법으로 빠르고 오래 암기되는 경선식 영단어.